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7시 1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 주말이거든요. 제가 주말에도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짧게 중요한 내용만 딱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가가 빠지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주식 시장 자체가 금요일날 좀 무너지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근에 증시가 빠지면서 이 셧다운에 대한 어떤 압박감, 그런 이슈들 받았었고, 셧다운이 해제가 되면서 증시가 좀 살아나나 했더니만 최근에는 또 AI 버블 논란이다 뭐다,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떤 발언들, 연준의 매파들이 금리 인하는 좀 섣부르다, 12월 달에 금리 인하는 안 하는 게 좋다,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부정적인 얘기들을 시장에 많이 뿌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투자 심리 자체가 많이 위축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기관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의 시장이 과연 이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는 종목들이 뭐가 있죠? 우리나라의 조방원이라고 하죠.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최근에 또 반도체까지. 자, 이런 기업들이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죠. 얘네들이 결국에 언제 살아날 수 있냐? 그러면 이 시장 자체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조정이 하락을 위한, 더 큰 하락을 위한 조정이냐, 아니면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한 조정이냐, 이거를 우리가 분명하게 구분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기 위한 조정이라면은 이 조정이 우리한테 뭐가 될 수 있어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기회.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내기 위한 조정이라면 우리가 빨리 팔아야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인 조정을 만들기 위한 그런 하락이 아니라, 그런 조정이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라고 전 설명드리고 싶어요. 지금의 시장은 뭐에 집중이 돼 있죠? 유동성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시장에 돈이 들어올 수 있냐 없냐, 여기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연준에서 12월 1일부터 뭘 종료한다고 했죠? 양적 긴축 완화를 하겠다. 긴축을 종료시키겠다. 양적 긴축을 종료시키겠다는 얘기했습니다. QT를 종료한다고 했죠. 자, 그 얘기는 뭐예요? 그동안의 코로나 이후로 긴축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던 거를 종료시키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금리 인하를 12월 달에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금리 인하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연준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계속 매스컴에 때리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매파들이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금리 인하를 할 때도 안 할 때도 계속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그 매파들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 연준의 일부 의사들이기 때문에, 인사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부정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9월 달에, 10월 달에 금리 인하 했었죠. 이때도 똑같이 연준 매파들이 금리 인하는 섣부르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지금 연준의 스탠스 자체는 금리 인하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셧다운으로 인해서 유동성 자금이 잠깐 문제가 있었고 셧다운이 해제되면서 시장에 다시 한번 유동성 기대감이 올라오려고 하는데 거기에 지금 브레이크를 건 게 연준이란 말이에요. 연준의 일부 매파들. 근데 결국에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대감이 다시 높아지는 시기가 언제예요? 이번 주 금요일이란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현지 시간 기준으로 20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21일 새벽에 미국의 9월달 고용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고용업지수. 자, 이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면은 어떻게 나올까요? 저는 최악의 고용지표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자, 이번 주 좀 분수령이다. 뭐 AI 버블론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20일 날 있을 9월 고용보고서입니다. 그죠? 미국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고용보고서. 여기서 만약에 고용 둔화가 다시 한번 확인될 경우에는 12월 달 금리 인하가 기대가 높아지겠죠? 그죠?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뭘까요? 우리가 10월 달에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떤 기사예요? 미국의 고용률 자체가 최악의 고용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9월 달에 고용지표가 좋을 리가 없잖아요. 아시겠죠? 10월 달에 이런 전망치가 나왔는데 9월 달에 좋을 리가 있나요? 9월 달 고용보고서가? 당연히 안 좋죠. 그러면은 이번에 고용보고서가 현지 시간 기준으로 20일 날 발표되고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21일 새벽에, 금요일 새벽에 발표가 나는데 그때 고용보고서가 안 좋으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거기다가 FOMC 의사록이 19일 날 또 발표가 됩니다. 그죠? 현지 시간 기준으로. 그럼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20일 새벽이 되겠죠. FOMC 의사록에서 그런 내용들이 또 구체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20일, 21일 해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이 금요일부터는 다시 한번 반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금요일 내지 월요일부터. 그래서 이번 주에 조정의 흐름이 초반에 또 나오다가 월요일, 화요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점점 점점 갈수록 시장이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지금 미국 시장도 혼조세예요.
금요일날 토요일날 넘어가는 이 시장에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었지만 굉장히 혼조세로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조정이 끝났다 보기는 어렵지만 이번 주에 나올 그런 지표들, 경제 지표나 고용 지표들에 우리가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시장이 결국에는 이 유동성 자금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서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 왔다라는 거고, 그동안에 이런 박스권과 힘든 시간을 보냈던 그런 시장에서 물론 두산에너빌리티는 많이 올라왔지만 힘든 시간을 보냈던 2022년부터 24년까지 그 시장의 어떤 긴축 상태를 끝내고 이제는 유동성의 어떤 파티가 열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 그래서 아직 버블 논란이 있지만 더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은 남아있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조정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이번 조정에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호재 같은 소식이 또 들려오고 있죠. 2천억 달러의 미국 현금 투자, 그죠? 원전과 전력 인프라 1순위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2천억 달러 규모가 원전 전력 쪽으로 가장 먼저 들어간다. 그러니까 미국 쪽에 이런 사업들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아시겠죠? 이 원전 사업과 전력 인프라 사업이 주를 이루고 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들, 또 뭐 전력 기업 중에서는 우리나라의 HD 현대 일렉트릭, 뭐 효성중공업 얘네들도 같이 봐야겠죠. 두산에너빌리티, HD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이런 기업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2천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어마무시한 돈이죠. 400조가 넘을 텐데, 아 291조네요. 2천억 달러. 300조에 육박하는 돈입니다. 300조. 그죠? 300조가 육박하는 이 큰 돈을 어디다 쓴다? 원전에 쓴다는 거예요. 원전과 전력 인프라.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 뭐 두산에너빌리티, 효성중공업 너무나 잘 나가고 있죠. 뭐 주가가 좀 비싸긴 하지만 HD 현대일렉트릭 매력적이죠. 지금 주가 조정 나오고 있을 때 타점 또 잡아볼 수 있고, LS 일렉트릭 이런 종목들도 지금 조정 나오고 있지만 추세가 다 좋아요. 두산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이런 전력망 관련주들 대표 종목들도 추세가 다 좋단 말이에요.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지금 꺾일 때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어떤 이런 전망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는 타점을 지금 구간에서 좀 전략적으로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타점들에 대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부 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 검색만 하더라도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입니까? 2,500명 정도가 입장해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 검색만 하더라도 매일같이 이런 실시간 대응들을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이시죠? 매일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작년 11월 달 보이시죠? 2024년 11월 20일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구조적인 성장과 그런 모멘텀들을 미리 분석해서 바닥 자리에서 잡아드렸어요. 이때 조선주도 있죠. 조선주는 작년 7월달, 9월달 알려드렸고 원전주 두산에너빌리티는 작년 11월달과 올해 2월달 알려드렸습니다. 1년이 더 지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몇 퍼센트? 350% 폭등 나왔고 조선주는 450% 폭등이 나왔습니다. 믿기지 않는 상승이 나와줬죠. 딱딱도사가 이걸 얘기하고 나서 꾸준하게 매일같이 이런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렸고 2월 24일에도 혹시나 매수를 많이 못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2차 매수 타점을 또 알려드립니다. 2월 24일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괜찮은 구간 표시한다. 날짜가 다 보이죠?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다 보여드린다는 거예요. 증명이 된다. 기록들이 다 남아있으니까 제 텔레그램 가족방에. 그래서 이 사진을 눌러보시면은 25,700원짜리 정확하게 타점이 나갔다라는 거죠. 이런 타점들. 이 자리에서부터도 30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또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 그죠? 우리가 구조적인 성장을 이뤄내고 바닥 자리에서 또 잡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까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타점과 실시간 대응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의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런 설명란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영상 아래쪽에 설명란. 여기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설명란이 열려요. 보이시죠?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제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 있습니다. 혜택 신청하기 링크 누르시고 그러면 신청서 페이지가 이렇게 열립니다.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서, 무료 혜택 신청서고, 저는 이 카카오톡을 통한 1대1 주식 리딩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텔레그램 입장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필요하신 것들 선택하시고 실시간 타점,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 자료로 제가 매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필요하신 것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선택이 끝나셨으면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연락처 또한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관련 혜택 정보를 여기 적어주신 연락처로 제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갑자기 갈라지네요. 죄송합니다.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 두산에너빌리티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돼요. 그러면 제가 전부 다 확인해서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만 제 영상 설명란 다시 한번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어요. 이것까지 눌러주시고 조인 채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제 영상 설명란에 신청서 링크 밑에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 텔레그램방 링크 눌러서 조인 채널 버튼 누르시면은 저한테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신청서에 작성되어 있는 성함이나 그런 닉네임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제 입장 승인을 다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가족분들이 또 제 영상에 또 댓글들로 많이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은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댓글들, 폭죽뻥, 오늘도 변함없이 믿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뿅뿅, 저도 롱텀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황금알을 잡아라 딱딱도사님 좋아요. 하트 뾰뿅 뾰뿅 뾰뿅, 좋아요 가자 302빌 화이팅입니다. 하트 뿅, 눈물펑, 폭죽뻥, 매도금지 너무나 감사드리고, 두빌은 딱딱도사님이 최고다. 하트 뿅, 거의 롱텀 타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댓글들 덕분에 저도 힘이 납니다. 다 읽어드릴 순 없지만 몇 개를 좀 읽어드리면, 화이팅, 폭죽뻥뻥, 힘내세요 폭죽뻥, 딱딱도사는 두빌도사, 폭죽뻥, 영상 감사해요 하트 뿅뿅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유튜버 주식 제대로 분석하는 분은 딱딱도사가 유일하다고 봅니다. 하트 뿅, 폭죽뻥, 뿅펑 너무나 감사드리고, 만사형통 발전하시길, 땀삐질 하트 뿅 펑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저도 힘이 나고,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 영상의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아직 이 시장의 흐름이 끝나지 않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일단은 이제 원전과 전력종은 이제 투자를 시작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의 먹거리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거고, 즉 재료, 사업 재료가 조만간에 계속 터질 거다. 사업이 구체화되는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미국에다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이 구체화되는 내용이 이제서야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죠? 투자금이 이제 들어가니까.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거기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냐 봤을 때는 충분한 경쟁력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 원전 기업 중에서는 원탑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보다 우리나라 원전, 순수 원전 기업으로 이거보다 더 나은 기업이 있습니까? 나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현대건설은 건설기업이지 완벽한 원전 기업이 아니에요. 나은 기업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SMR 관련해서 두산에너빌리티보다 기술력이 좋은 기업이 있어요? 없죠.
실제로 두산에너빌리티만 미국의 SMR 대표 기업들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이런 기업들과 협업하고 있잖아요. 다른 우리나라의 원전 기업들 협업하는 기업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죠. 이게 팩트예요. 자, 거기다가 또 중요한 점. 아직까지 투자가 이어지고 있다. 재료가 남아있다. 결국에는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거위가 있고 그 거위가 황금알을 낳을 준비를 다 끝냈다. 이 황금알은 사업 구체화다. 이게 팩트고, 두 번째 내용은 뭐예요? 시장이 고점이 아니다라는 게 팩트예요. 이거 뭐죠? 갑자기 광고가 떴는데 시장이 고점이 아니다. 이게 팩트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번 주에 시장 관련해서 FOMC 의사록이 나오고, 이건 FOMC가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 FOMC는 12월 9일에서 10일 날 진행되고 이때 금리 인하가 결정이 나요. 근데 의사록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내용이 있을지 좀 볼 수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이 19일 날 우리나라 시간으로 20일 새벽에 발표가 나는데, 엔비디아 실적이 만약에 선방을 한다면은 AI 버블론을 불식시킬 수 있겠죠. 지금 시장의 AI 버블론 때문에 지금 전력주도 빠지는 거예요. 왜? AI는 아직 시기상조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아직까지 시기상조인데 왜 지금 뭐 투자다 뭐다 해가지고 AI 인프라 기업들 주가 올라가고 너무 거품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그 거품의 중심에 있는 기업들이 실적이 좋다면은 뭐예요? 이 버블론은 버블이 아니라 실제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력망 관련주도 더 올라갈 수 있겠죠. AI의 투자와 발전이 이어지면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회사죠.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을 좀 줄이고 알파벳을 샀습니다. 알파벳은 구글입니다. 이 구글이 최근에 AI 관련해서 사업의 어떤 집중도를 높이고 있죠. AI에 올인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을 얼마나 샀어요? 6조 원을 사들였습니다. 6조 원. 6조 3천억 원. 지금 워렌 버핏이 구글이 많이 주가가 많이 높아져 있는 위치에서 이런 자리에서 샀다라는 거는, 지금 최근에 조정이 나왔지만 이런 자리에서 샀다라는 거는 지금 고점이 아니란 얘기예요. 만약에 이게 고점이었으면 워렌 버핏이 샀겠습니까? 더 떨어지고 샀겠죠. 그죠? 근데 이걸 샀다라는 거는 지금 AI 기업에 집중하겠다. 버블이에요? 아니에요? 버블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버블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장에 집중해야 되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지금 타점이 왔을 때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두 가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미국에서 노동부에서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고 9월달 고용보고서는 무조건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미국의 고용지표가 지금 거의 한 1년, 최근 1년 동안 최악의 지표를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갑자기 9월달 지표만 개선될 리는 없어요. 그죠? 지표가 계속 안 좋은데 갑자기 9월달에 고용지표가 빵 올라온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고용지표는 안 좋을 가능성이 높고 금리 인하는 9월달, 10월달 진행했고 이번에 고용지표가 안 좋으면 12월달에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증시가 살아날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제가 주말에 긴급하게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이런 내용이었어요. 첫 번째, 정리하자면 원전과 전력 쪽의 투자의 대규모 투자에 대한 이야기, 즉 아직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원전과 전력망 관련주는 시장만 좋다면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지금 시장이 고점이냐 고평가냐 고점이냐 이거에 대해서 논란이 있지만 지금 시장은 결국 유동성의 포인트가 잡혀있고 유동성을 흐트러뜨리려고 하는 어떤 연준들의 발언들과 금리 인하 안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결국에 이번에 고용지표가 발표가 나게 되면 금리 인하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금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들 그리고 투자회사들이 AI 기업을 더 사고 있다는 거, 이게 팩트입니다. 워렌 버핏이 구글을 사들였고, 근데 AI 버블 논란이 지금 어울리냐 했을 땐 아니다. 그러면 시장의 고점이 아니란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오늘 긴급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일요일 주말이고 내일 또 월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힘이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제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를 통해서 신청서 링크 누르시고 양식에 맞게끔 작성하시고 텔레그램방 링크 또 누르시고 조인 채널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전부 다 입장과 또 두산에너빌리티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설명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시겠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